안녕하세요. 혹시 살면서 자꾸 반복되는 문제 때문에 좀 힘드신가요? 뭐 관계 문제라던가 아니면 돈 문제 같은 거요.
네, 그런 경험들 많으시죠?
오늘 바로 이런 문제들의 원인이 사실 우리 마음속 그 안에 있다고 보고 그걸 직접 청소하는 방법, 호오포노포노에 대해 얘기 나눠볼까 합니다.
네, 좋습니다. 호오포노포노는 뭐랄까, 단순히 좋게 생각하자 이런 거랑은 좀 달라요. 우리 잠재의식 안에 있는 그 데이터 혹은 기억들 있잖아요.
데이터요?
네, 우리가 알든 모르든 우리 현실에 영향을 미치는 그런 오래된 프로그램 같은 거예요. 그걸 직접 정화해서 원래 우리 모습, 그 신성과의 연결을 회복하는 그런 과정에 초점을 맞습니다.
아, 내 안에 데이터를 정화한다. 이게 핵심이군요. 그럼 가장 기본적이면서 중요한 방법은 뭔가요?
네, 바로 그 유명한 네 마디 만트라죠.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주 간단하죠?
네, 들어봤어요. 미용사감. 이렇게 외우기도 하던데요.
<laughs> 아, 맞아요. <laughs> 근데 이 말들의 진짜 의미, 그러니까 누구에게 하는 말인지 아는 게 중요해요. 미안합니다는요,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그 원인이 되는 내 안의 데이터, 그러니까 내 책임이라는 걸 100% 인정하는 거예요.
아, 다른 사람이나 상황 탓이 아니라 내 안에 그 기억한테 미안하다고 하는 거군요.
정확해요. 조상에게서 온 데이터든 내 경험이든 그게 재생되고 있음을 알아차리고 책임을 지는 거죠. 그다음 용서하세요는 이제 그 데이터를 정화해달라고 신성에게 요청하는 거고요.
네네.
사랑합니다는 그 과정에서 에너지가 다시 흐르게 하고 또 나 자신과 신성을 향한 사랑의 표현이죠. 마지막 감사합니다는 이 모든 정화 과정과 그 결과에 대한 믿음 그리고 감사예요.
와, 간단한 말인데 깊이가 있네요. 이걸 그냥 계속 반복하면 되는 건가요?
네, 꾸준히요. 그냥 흘려보내듯이 해도 좋고 특정 문제에 집중해서 해도 좋고요. 그럼 잠재의식이 점점 정화에 익숙해져요.
근데 살다 보면 이 만트라만으로는 좀 부족하다 느낄 때 뭔가 마음속 저항이 강할 때도 있잖아요.
어, 맞아요. 그럴 때 정말 유용한 기법이 있어요. Soaring bird라고 들어보셨나요?
Soaring bird요? 나는 새?
네, 맞아요. 문제 상황에 너무 감정적으로 푹 빠져 있을 때 마치 새처럼 그 상황 위로 활활 날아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좀 객관적으로 바라보게 도와주는 거죠.
오, 그거 흥미로운데요? 어떻게 하는 건가요?
일단 의식적으로 내 몸에서 빠져나온다고 상상하는 거예요. 그리고 문제 상황 전체가 내려다 보이는 곳까지 쭉 올라가요.
네.
그 위에서 그 상황을 이렇게 내려다보면서 아까 그 만트라 있죠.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걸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아, 위에서 객관적으로 보면서 정화하는 거군요.
그렇죠.
충분히 했다 싶으면 다시 내 몸 안으로, 그 상황 속으로 돌아와서 뭔가 좀 달라졌는지 느껴보는 거죠. 마음이 좀 편안해졌는지, 아니면 뭔가 해결의 실마리가 보이는지, 필요하면 반복하고요.
와, 이거 잠들기 전이나 아침에 하면 좋겠네요. 아, 근데 운전할 때는 절대 안 되겠고요.
어휴, 그럼요. 집중해야 하니까요. 운전 중에 절대 안 되죠.
문제에서 한 발짝 떨어져 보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된다니 신기하네요. 혹시 또 다른 기법도 있나요?
네, 스캐닝 버드라는 것도 있어요. 이건 뭐랄까? 미래를 미리 좀 살펴보는 거예요.
미래를요? 어떻게 해요?
이것도 비슷하게 몸에서 빠져나와서 이번엔 미래의 특정 시점이나 영역으로 날아가는 거죠. 예를 들어 내년 내 재정 상태, 아니면 건강, 이런 식으로요.
네.
거기서 혹시 개선이 필요해 보이는 부분, 걸림돌이 될 만한 데이터 같은 게 있는지 스캔하는 거예요. 마치 신성의 도움을 받아서 미리 점검하는 느낌이랄까요?
아, 그래서 미리 발견한 문제점을 지금 가져와서 정화한다?
그렇죠. 거기서 얻은 통찰이나 발견된 데이터, 뭐 불안이나 두려움 같은 거요. 그걸 현재로 가져와서 만트라나 Soaring Bird로 미리 정화하는 거죠. 큰 위기를 겪기 전에 예방적으로요.
와, 이것도 되게 유용하겠는데요. 자주 해야 하나요?
이건 뭐 매일 할 필요는 없고요. 보통 일주일에 한 번이나 한 달에 한 번 정도. 그렇게 스캔하고 나서 발견된 걸 꾸준히 정화하는 게 좋죠.
그렇군요. 그럼 이런 만트라나 Soaring Bird, Scanning Bird 같은 걸로 스트레스나 뭐 다이어트 아니면 슬픔 같은 감정 문제에도 다 적용할 수 있는 건가요?
그럼요. 정말 다양하게 쓸 수 있어요. 스트레스 받을 때 바로 만트라 soak를 하거나 잠깐 Soaring Bird로 빠져나와 볼 수도 있고요. 밥 먹기 전에 음식에 대고 만트라 할 수도 있고 운동하면서 내 몸의 데이터에 감사하며 할 수도 있죠.
아, 음식에도요?
네. 그리고 과거의 슬픔이나 미래 걱정 같은 것도 Soaring Bird로 좀 떨어져서 보고 정화할 수 있고요. 더 나아가면 뭐 다른 사람을 위해서 대신 정화를 해준다거나 아니면 아주 깊이 박힌 내 신념을 정화하거나 원하는 관계를 끌어당기기 위해 정화하는 것도 가능해요.
와, 정말 활용 범위가 넓네요. 물론 좀 더 깊은 적용은 연습이 필요하겠지만요.
맞습니다. 꾸준함이 중요하죠.
네, 오늘 호오포노포노의 핵심 그 네 마디 만트라부터 시작해서 Soaring Bird, Scanning Bird까지 아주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아봤는데요. 결국 핵심은 내 안의 데이터를 정화해서 현실을 바꿔나간다는 거네요.
네, 바로 그거죠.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자꾸 외부 탓을 하거나 상황을 바꾸려고 애쓰기보다 내 안의 정화를 통해서 변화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스스로 힘을 찾는 거죠.
네, 정말 중요한 관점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걸 듣고 계신 분들께 질문 하나 드리고 싶어요. 우리 삶에 정말 큰 영향을 미치는 게 바로 신념이라고 하잖아요. 만약 오늘 배운 호오포노포노 기법 중 하나를 골라서 딱 일주일만 나를 가장 힘들게 하는 제한적인 신념 하나를 꾸준히 정화한다면 당신의 삶에 어떤 긍정적인 변화가 가장 먼저 나타날 것 같으신가요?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